이번 또 만났죠?
그 상대는 굴단.
근데 또 나온다? 게임 안 한다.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때려친다, 때려친다. 와. 분명히 말했어.
놈해머를 위하여.
다 바꿨어, 다 바꿨어, 다 바꿨어. 다 바꿨어. 다 바꿨어, 다 바꿨어. 짓고 간 거 없어. 짓고 간 거 없어. 나 혼수사 나왔어. 혼수사. 혼사태 다 나왔어. 오케이!
정령들이
이겼다! 게임 끝났다! 이건 진짜 게임 끝났어. 아,
이제 내가 주인이다.
인정. 뭐야, 뭐야! 나 불턴했잖아!
입 꼭 다물게요.
핸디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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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써도 나, 아, 저 억울해 죽겠네, 진짜, 씨. 아, 개억울하네, 진짜로. 아, 씨. 마이크 낼게요. 이건 진짜 태화 있어서 망정이지. 아, 태화 없었으면 진짜 답 없었다, 이건 진짜로. 아니, 손가락이 미끄러졌어, 진짜로.
그것도 무기라.
해! 그것도 무기라고. 해! 진짜 애매하네. 이거 내도 애매하고 안 내도 애매한데? 무난한 건 태화하고 불토하는 거지. 아, 오케이. 띠용. 일단 두 번째 문제점을 말하자면 여기서 이제 정령 시너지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역전을 해야 됩니다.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다음 턴에 마에토 태화해서 마에토 계속 지키면서 저도 두 장 플레이 하겠습니다. 생전. 당연히 불토 잡겠죠, 당연히.
마이토는 절대 죽으면 안 돼, 이제. 마이토는 무슨 일 있어도 지켜야 돼. 칼리모스요? 이거 뭐 광역 3딜로 좋아요. 명치. 아, 뭐 좋다. 아, 이거.
별로 없어.
후. 쓸게요. 쿨하게. 띠껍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지키면 돼. 마나엘 토템만 지키면 돼.
그것도
오케이.
용건을 말해.
지켰죠. 한번 지켰죠. 돌발토 뽑고. 가비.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이제 알려줘.
것이 보이나?
똥따동. 죽어 내 이제. 죽어라. 그거 알아요? 요거 양두사로 가져오면은 어떻게 되게요? 다시 내면 이거 3마리 나올까요? 요렇게 똑같이 나올까요? 얘 나와. 얘 똑같이 나와. 이 얼굴 가진 애 한 마리 더 나와. 신기하지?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아, 이거 실수한 것 같아. 이거 분신수에다 걸고 그냥 반딧불정이 하나 잡은 다음에 하나 1로 남겨놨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이건 내 미스네. 교환을 여기에 7로 해놓고 체력을 6으로 해놓으면 내 거는 1로 살릴 수 있었거든요. 하고 나니까 아쉽네요. 명치 치는 건 좀 아니지 않냐? 명치 치는 건
대지가 움직이면 제국이 몰락한다.
확실하게 가. 확실하게 도발 2개로 틀어막고.
네 마법은 소용.
아, 주파자. 이 명치 못 쳐요 이거. 물론 명치 쳐도 되고 안 쳐도 돼. 기회 줘봐. 기회 줘봐. 늑대로 계속 옆으로 치면서 이제 이득 본다 나도. 진짜 쳐!
이건 어떨까?
7. 킬각 아니야? 7, 10, 10.
승부는 이미 정해졌다.
나 진짜 안 봤다. 나 진짜 채팅창 안 봤는데. 나 진짜 채팅창 안 봤는데. 나 진짜 잘했어. 진짜 채팅창 안 봤어. 나 진짜 채팅창 안 봤어. 나 이거 진짜 내 목숨 걸고 나 채팅창 안 봤어. 내가 왜 이 말 하는 줄 알아요? 여러분들이 이미 채팅창에 그 말을 할 것 같아가지고 얘기 안 한 거예요. 난 진짜 원래 채팅창 안 봤는데 여러분들이 그 말 할 것 같아가지고. 아, 진짜 안 봤어요. 진짜 안 봤어요. 진짜 내 목숨 걸고 안 봤어.
스랄! 그 상대는 티란데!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둠해머를 위하여!
너 뭐래냐고? 아니, 이게 나중 가서 킬각 보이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덱에 세고 어떤 덱에 약해요? 일단은 사지한테 세요. 그 다음에 어그로 덱, 각종 어그로 덱한테도 세요. 그 다음에 각종 컨트롤 덱한테도 세요. 약한 덱은요?
발명품이 마음에
없어요. 이 덱 하세요 그냥. 왜 지금 주술사가 승률 1위냐? 글쎄, 왜일까? 여기까지만.
아니 효니야, 채팅창 좀 봤다가 아무도 뭐라고 안 해보고 할 수도 있는 건데 왜 혼자서 이딴 소리 한 거야.
아, 진짜 안 봤다고. 진짜 안 봤는데 봤다 그럴 것 같으니까 그렇지. 동전 쓰고 비시정령 내면 공포 쓰겠죠? 그 차라리 여기 공포 빠지는 게 나아요. 축소 공포 맞을 바에는 공포 빠지고 똘비를 내고 그 다음에 뭐 온천하고 뭐 이렇게 하고 뭐 한다 마야 나오고 뭐 이러면 되죠. 똘비르 그 다음에 온천 영능 뭐 이런 식으로 어쭈 그렇게 각 잡으시겠다? 잡으시겠다? 잡아보시던가. 다음 턴 블러드다. 킬각 나오죠 바로. 15, 18, 20, 21, 22. 그 다음 비지번개. 드루이드 안 죽었어요. 그리고 뭘 뭐라 안 해. 맞아. 다 뭐라 안 놓고서 뭘 뭐라 안 해요. 억울해 죽겠네.
대지 앞에 몸서리쳐라!
훈수를 두고 실수하면 이악물고 보고하면 컨닝한다고 이악물고 안되면 채팅창 보라고 이악물고 스트리머 극한직업 아니냐.
안 봤다고! 안 봤다고! 안 봤다고!
안 봤다고! 안 봤다고요! 아, 진짜. 왼쪽, 그럼 어디다 놔? 오른쪽에 놔야지 어디다 놔요? 놀 데가 오른쪽밖에 없잖아. 용숨결이 안 나와. 왜냐? 하이랜더 사제니까.
그냥 컨닝하고 킬각 찾는 게 이득이야, 효니야.
그건 맞아. 근데 안 보고 찾았으면? 때리다 보니까 안 보고 나도 모르게 어? 그래 생각해보니까 킬각이야 하고 잡은 거면? 근데 우연찮게 여러분들 이미 킬각인 거 알았겠지만 나는 나중에 알았는데 그러면 그거 킬각이라고 해야 돼요? 나도 우기고 우겨보자. 내가 컨닝했을 때 나 좀 찔린 표정 지었었어. 나 솔직히 컨닝했을 때 티 나잖아. 근데 이번 건 진짜 나 진심으로 안 냈단 말이야.
트수들이 하도 괴롭혀서 그런가 감싸주고 억지로 우기시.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하, 이거 어떡하지? 이거 내면 왠지 빛날배 맞을 것 같지 않아요? 요거는 맞는 것 같아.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3,000원 감사합니다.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오렌지 톡톡톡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처음 도네하셨다면서요, 토끼킹님. 도네 처음이시라면서요. 아이디 처음 만드셨다면서요.
리얼 오렌지가 스파클링 톡으로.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아, 이젠 배제해야겠다. 이젠 이거는 심폭은 진짜 배제할게. 어쩔 수 없다.
유튜브로 많이 봤어. 원래 이런 거 아니야.
야, 유튜브에서 그렇게 할 때 애들 표정 어땠어? 다 썩었지? 심폭 나도 모르게 내 머릿속에 있었던 심폭 빠짐의 플레이가 생각나서 그걸 이용해서 이번 턴에 분신수가 나가면 절대 죽을 일이 없다라는 카운팅까지 해버렸어. 와, 맞다. 와, 내 무의식적 자아가. 어? 잠깐만. 블러드 일단 킬각인지 보고 12, 13, 14, 15, 16, 17, 18 딜 안 나오고요.
애석하군.
아니 근데 이거 진화하면 괜히 빛날배 맞을 것 같은데. 아, 하긴 해야 돼.
애석하군.
못 먹어도 고지. 얜 좋아.
결정을 내려야 한다.
무의식 잘 들었고요. 무의식 중에
얘를 하자. 어차피 이거 변신해도 의미 없으니까. 얘는 어차피 변신해도 8코짜리니까 죽을 거니까 미리 3코짜리를 변신시켜 놓아.
뼛속까지
하, 여러분 진짜. 아, 빡친다 또. 아. 아니, 그니까 미리 8코를 어차피 해봤자 빛날배 맞으면 얘네는 다 죽어요. 그럼 얘네를 키워놓는 게 낫잖아요. 아니, 근데 왜 이게 튀어나오냐고.
다른 파도와 젖은 분위기로 즐기는 것 같던데.
개빡치네 진짜.
너 방송하는 거 보고 끝날 보다 회사에서 하루 종일 톡톡톡 트로피카나 노동요로 들으면서 흥얼거리면서 일하게 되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트로피카나 하세요. 안 말리겠습니다.
죽이는데.
사과 톡톡톡 트로피카나.
이 밀림은 수많은 비밀을 품고 있어요.
이거 여기 변신한다. 용숨결 안 맞으려면. 아, 잠깐만, 잠깐만. 진짜 잠깐만, 진짜 잠깐만. 잠깐만 생각해볼게. 잠깐만 생각해볼게요. 아깝긴 한데, 아니 9코는 어차피 쓰레기밖에 없고.
내가 선택해야 한다.
아, 이거 왠지 죽음 맞을 것 같은데. 죽음 용숨결이면 싹 쓸리단 말이야. 아, 여기다 하는 게 맞긴 한데 4댐 때리는 게 의미가 없는데. 아, 그래도 일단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따라 볼게요. 저는 저였으면 여기서 했어요. 저였으면 여기다 했어요. 진짜로. 저였으면 앨리스에다 했어요. 우리 운명 공동체 아니었어?
암흑이 이끄는 대로
여기다 지나야지. 다음은 해골마에 지나야지. 아, 이거 진짜 죽음 맞으면 좀 짜증나는데.
어둠이 흩어진다.
아, 있네. 아, 이거 잡을 수 있나? 1코 있어야 되는데? 축소 물약? 오케이. 요거는 괜찮아.
알루스 넬레다르.
간다.
알루스 넬레다르.
하세이! 물어보고 왔는데.
날 되살린 건가요?
하, 미쳤다. 필드 미쳤다 진짜. 여러분 다같이 지르는 거예요. 이거 쓸 때 다같이 지르는 거예요. 아셨죠?
암흑이 이끄는 대로
자, 갑니다. <laughs> 갑니다.
여신께서 우리를
어둠이 흩어진다.
뭐 빨리 나가. 간다! 하나, 둘, 셋.
유튜브에 왼구일구구.
<laughs> 저는 고맙습니다.
따 화광면 월계대가리야.
아, 알리자가님 4개월째 까마요. 고맙습니다, 구독. 여러분, 집에서 지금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어이없이 쳐다보고 있거나 아니면 엄마가 지금 안 자니? 이러면서 쳐다보신다면 따무새 인증마크 하나 드리겠습니다.